오늘 해볼 게임 루니아 원정대입니다. 액션 RPG고요. 이 게임은 과거 루니아 전기라는 굉장히 추억 돋는 넥슨의 엠엠오알피지가 있었습니다. 액션 엠엠오알피지로서 꽤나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번 모바일로 넘어오면서 액션성과 수집형을 동시에 잡는 시도를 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게임으로 나왔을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경음부터 봐봐. 굉장히 고전적이잖아. 벌써부터 감성파리가 시작된다. 게임의 전투는 적들의 공격을 피해가며 멈추면 적을 공격하는 궁수의 전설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저는 캐릭터를 직접 조작하며 스킬과 궁극기를 사용하여 적을 모조리 없애면 되죠. 맵은 스테이지 형식으로 나눠져 있으며 한 판에 일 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 짧은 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투에서 싸울 캐릭터는 뽑기에서 획득하게 됩니다. 뽑기에선 캐릭터와 무기가 같이 등장하며 최대 레전드 등급까지 획득할 수 있고 그 확률은 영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육십 분마다 레전드 등급을 확정 획득하는 천장 시스템을 지니고 있죠. 캐릭터는 경험치 아이템을 먹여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최대 레벨에 도달하면 돌파 아이템을 사용하여 최대 레벨을 증가시킬 수 있죠. 그리고 캐릭터의 조각을 모으면 승급을 통해 잠재 능력을 해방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마다 여섯 종류의 룬을 지니고 있으며 룬 개방을 통해 공격이나 스킬에 특별한 효과를 부여하기도 가능합니다. 캐릭터들은 직업에 맞는 무기 하나를 장착하게 되며 이 무기도 캐릭터와 동일하게 레벨업과 돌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무기가 있다면 재련을 통해 무기의 패시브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죠. 마지막으로 캐릭터는 네 종류의 액세서리를 추가 장착하며 각 액세서리는 등급과 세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같은 이름의 액세서리를 장착하면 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죠. 액세서리도 경험치 아이템을 먹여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게임의 컨텐츠로는 현재 두 가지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던전은 액세서리 파밍 지역으로서 각 던전마다 정해진 액세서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매칭하여 도전하기가 가능하죠. 레이드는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강력한 던전으로서 최대 세 명의 유저와 매칭하여 도전할 수 있습니다. 몇 개의 맵을 거쳐 강력한 보스를 무찌르는 형태이며 여기선 룬 개방에 필요한 재료를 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원작의 느낌과 전혀 다른 궁수의 전설류 액션 RPG로서 움직임과 스킬 사용만 필요로 하는 간단함과 적들의 탄막을 피해가며 공격하는 액션성을 담아냈습니다. 궁수의 전설류 게임들과 다르게 로그라이트가 아니어서 한 스테이지가 일 분 정도 걸리는 짧은 플레이 타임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스테이지마다 파밍 아이템을 다르게 배치함으로써 육성의 편의성도 챙겨놓았습니다. 이런 점들만 본다면 꽤나 할만한 게임처럼 보여지지만 사실 이 게임엔 여러 미흡한 부분이 존재했습니다. 일단 궁수의 전설 전투 방식을 채택하여 간편한 조작성과 액션성을 챙겼지만 로그라이크에서 보이는 시너지 중첩의 맛은 느낄 수 없어 아쉬움이 있습니다. 전투에 두 명의 캐릭터를 사용하고 그들의 스킬과 무기, 룬 세팅을 바꿔가며 파티를 조합하는 재미는 있겠지만 매판 똑같은 조합으로 짧은 맵을 밀다 보니 전투의 재미가 점점 떨어질 수 있었습니다. 전투의 재미를 해치는 또 다른 요소는 난이도입니다. 이 게임의 전투는 궁수의 전설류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어렵다 볼 수 있는데, 아군의 화살은 힘없이 벽에 막히지만 적의 화살은 벽에 튕겨대고 적의 마법은 벽을 관통하며 근접적은 돌진하는 데다 맵을 덮는 광역 공격과 delay가 거의 없는 원거리 공격, 심지어 대놓고 빨대를 꽂아 지속적으로 때리는 적도 등장합니다. 플레이 도중에 안 맞기가 불가능할 정도로 적이 무차별 공격을 가해오는데 스테이지 선별 조건엔 체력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지 않기 같은 조건이 붙어있어 유저들을 열받게 했습니다. 로그라이크에선 좋은 특성이라도 뽑아 적을 녹인다지만 RPG인 이 게임에선 높은 난이도를 견뎌내기 위해 육성이 필요했죠. 다행스럽게도 이 게임엔 스테이지마다 육성 재료가 구분되어 있어 유저가 원하는 육성 요소만 키울 수 있다는 특징이 있으나 문제는 여기에 소모되는 스태미나입니다. 스태미나는 육분의 일이 충전되며 한 스테이지에 십오가 들어갑니다. 한 판을 위해서 구십 분을 기다려야 하는데 스테이지 한 판은 앞서 말했듯 일 분 정도만 걸리기 때문에 기다린 시간 대비 플레이 타임이 굉장히 짧은 편입니다. 이 점은 플레이 타임이 짧다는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게임을 얼마 하지 못하며 그만큼 육성이 느리다는 단점이 되었죠. 여기에 이어지는 또 다른 문제점은 육성을 받을 캐릭터와 무기들입니다. 캐릭터와 무기는 뽑기를 통해 획득하지만 전설 등급 기준으로 캐릭터는 영 점 삼오 퍼센트, 무기는 영 점 이팔 퍼센트라는 수집형 치곤 굉장히 낮은 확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캐릭터는 조각을 통해 성급을 올려 성급업으로 잠재 능력을 해금할 수 있었고 무기도 같은 무기를 먹여 재련이 가능했습니다. 이 말은 중복 획득으로 성능을 더욱 올린다는 뜻인데 굉장히 낮은 확률 때문에 중복 획득을 기대하기는 어려웠죠. 물론 육십 분마다 전설 등급을 확정적으로 준다고는 하나 한정 뽑기와 통상 뽑기가 구분되어 있고 천장도 공유하지 않아서 특정 캐릭터를 키우기는 더욱 어려웠습니다. 이외에도 버그인진 몰라도 전투 내에서 캐릭터의 궁극기가 거의 충전되질 않아 전투의 재미가 반감되었다는 점도 있었고 혼자서 즐기는 게 아닌 다른 사람들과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친구 추가 시스템이 상대의 코드를 직접 입력하는 형식이라 친구 추가 자체가 어려워서 멀티를 온전히 즐기기 어렵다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궁수의 전설류 전투 방식을 가졌지만 로그라이크 대신 RPG를 넣은 액션 게임입니다. 모바일에 걸맞는 간단한 조작성과 짧은 플레이 타임이 특징적이며 RPG답게 캐릭터를 육성하는 재미를 가지고는 있지만 육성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운 난이도와 육성에 쓰기엔 너무나 부족한 스태미나, 중복 획득으로 강해질 수 있지만 너무 낮은 뽑기 확률 등이 아쉬운 게임입니다. 그러므로 궁수의 전설류 전투 방식을 재밌게 여기며 자동보단 수동 게임을 찾는 분이나 아주 짧은 플레이 타임을 필요로 하는 육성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루니아라는 이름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루니아 전기의 스토리나 전투 방식이 온데간데 없이 아예 다른 게임이 되어버렸다는 점이 가장 아쉬웠던 시너지 뽕맛은 없고 핵불닭의 매운맛으로 가득 찬 액션 RPG 루니아 원정대였습니다. 명절 때 할 거 없으면 명절 연휴 길잖아. 하루 정도는 해도 괜찮지 않을까?